아, 림보법이 너무 없어요. 너무 한 번에 누가 사가다 보니까. 그냥 법사를, 신발을 내가 이걸 끼다가 팔까? 근데 이미 가위로 잘라버려가지고. 22성 끼고 있으면 좀 간지나긴 한다. 그래도. 그러면 나머지만 직작하자. 그래, 이거는 만들어놨으니까. 일단 재밌는 직작 가자. 재밌는 직작을 해볼까요? 과연 근데 웃긴 게 크크 노리다가 크크크 뜨면 어떡해? 진짜 어떡해 형들? 나 기대 한 사발이 해도 돼? 근데 형들 이거 내가 고민인 게 18성을 요번 주 일요일날 15, 16 때 갈까 18성 강화권을 살까 너무 고민이거든? 파방 할 건데 15, 16 때는 이걸 천장마? 아, 끝에 왔네. 기분 나쁘게.
와, 세줄 크대 봐라.
아, 크인이는 좀, 씨발 크인이를 왜 쓰냐 내가. 근데 크크잡보다 크인인이 안 좋지 형들.
Yes.
아, 크크잡 150억이었는데. 뭐 크크잡도 안 뜨노. 에이씨. 에디 등원만 빨리 해줘. 어, 또 갔네. 맞아. 어, 반짝였다. 오, 씨발 다행이다. 휴, 편안. 이거 15성만 좀 찍어놔야겠다. 15, 16 이벤트 하기 전에 15성만 찍어놓을게요. 아프다, 아파. 올라. 8,800만원 됐네. 크 주만 봐도 되겠지? 아니, 그냥 한 줄도 안 뜨네? 어, 떴다. 어, 이거 써야겠는데? 어, 크주 떴는데? 아, 이러면 너무 잘 떴다. 지금 17성 지르면 나 뭐라 하겠지? 내가 가보고 싶냐 이렇게. 아, 아니 참아. 터지면 큰일이다. 아, 17성을 꼈을 때 어느 정도인지 보고 싶은데. 잠시만요. 안 터지겠지?
아니 근데 계속 실패하니 이거 좀 마음 아픈데? 무서우니까 파방 좀 할게요. 이거 좀, 아니 잠깐만. 15, 16대 하라는 건가? 뭐? 예? 버그인가요? 강화 성공이라는 걸 할 수 없는 건가요? 예? 뭐 버그야 이거? 잠깐만, 내 40억 어디 갔어? 아니 솔직히 이 정도 안 붙을 줄 몰랐지. 야, 장갑은 뭐 락 걸렸는데? 이러면 17 한 번에 평균액이 슛! 다행이다. 그래, 안 터지겠지. 설마 터지면 말 안 되지. 그래, 말 안 되잖아. 그래, 이게 씨발 터지겠냐. 근데 흐름이 좋으니까 한 번씩만 해볼까요? 어차피 18성 갈놈들이니까. 오케이. 제발 살복! 아, 무섭다. 파방하자. 100억에 18성 2개 가면 이득이긴 하거든요. 18성 강화권이 100억이니까 구조적으로 이득이긴 해. 구조적인 건 이득이야. 제발. 아, 제발요. 제발요. 그냥 가주세요. 제발요. 슛! 아, 10, 18 같다 그냥. 아니, 그냥 풀어 씨발. 돈도 없는데. 터지면 터지려니 해 그냥. 예? 왜 갑자기 이 짓을 했지 내가? 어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야, 쓸까? 아니, 여기까지 왔으면 가야지. 슛! 아, 그래. 이 새끼는 보법이 달라. 이 새끼는 보법이 달라. 결국은 18성 강화권 2개 산 거랑 뭐가 다름? 아, 22성 안 가지. 아, 형들 나 현명한 사람이야, 형들. 아, 형들 나 현명한 사람이야, 형들. 자기야, 설마 12억에 가면 내가 뽀뽀해줄게. 아, 100억만 빌려주실 분. 100억만 빌려주실 분. 스카니아 서버분도 없나요? 22성 가라는 애들 다 한 대 때리기 전에 조용히 해. 이거 천장가? 이러면 맛있는 걸 주려고 하는 거지?
세 줄 보면 좋죠. 입맛 떠도 써야겠지, 입맛? 이게 나올 리가 있나? 넌 안 나. 어차피 17이야. 어? 아, 잠깐만요. 아, 기분 개 나쁘네? 아, 이거 써야겠지, 형들? <laughs> 아, 기분 개 나빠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이러면 큐브가 남잖아. 큐브 쓸 데 없단 말이야. 얘 레전더리 한번 보내도 되나? 얘 33%라서 한번 보내주고 싶긴 한데. 재설정으로 할 거면 얘를 하는 게 맞는데. 솔직히 int 2 짜치긴 하잖아, 인정? 내 생각도 신발 미는 게 맞다. 97? 위에 21 아니면 돼. 개짜치. 이건 어때요? 아까 거보다 안 좋지 이게. 이놀놀 이니닌 보여주세요. 아, 나 올인인이라 좀 기대했네. 잘못 봐버렸어. 아. 어? 오! 그래도 이 정도면 not bad. 이 정도면 나쁘잖아. 아, 뜨긴 떴다. 어? int 33% 안 떠주나? <laughs> 뭐, 이게 뭐, 날강도노. 어? 아, 존나 아깝다. 아, 셋째 줄 이탈인데. 아, 오늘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. 재밌었어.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 저는 다들 오늘도 재밌게 놀았고요. 오늘 좀 알차게 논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, 형님들. 가볼게요.
쭉 돼 있는 거 사면 안 돼? 나끄마 기다려봐. 내가 18성 찍어서 줄게. 예? 이렇게 시작된 18성 멸망전. 예? 아, 18성만 찍어줄라 했더니. 아, 왜 18성만 찍어줄라는 내가 이 마음을 몰라. 에스텔라야. 기다려봐. 일단 18성은 찍어줄게. 그래, 나끄마 잘 써라. 근데 얘 무자본 열심히 하니까. 아니, 이거 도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4배 쿠폰 나오면 쓰는 거고. 그러니까 이건 어차피 현명한 세패급인 게 콜 에르다도 언젠가는 또 필요해가지고. 솔직히 강화권은 0.02%라. 아니 맞나? 0.01%였나? 어? 와, 이게 뜨네? 헐! 이게 떠? <laughs> 야, 308, 300억이야, 씨발. 나금이한테 친절 베푸니까 떴다. 나금아, 우리가 우승했어.